예, 61년생 소띠 샌디에고 스시맨입니다. 제가 새로운 가게로 옮기고 3일째 근무를 했어요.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18년 차에 18년 스시 경력에 35번째 가게로 이제 옮긴 거죠. 전 가게에서는 한 6년 가까이 근무했었는데요. 아무튼 좋게 끝나진 않았고, 다행인 것은 잡이 빨리 잡혀서 다행입니다. 이민 생활에 일 안 하고서는 견뎌낼 수가 없으니까요. 아무튼 잡이 빨리 잡혀서 3일째 출근을 했습니다. 새로운 가게는 스시맨이 총 6분이 계시더라고요. 스시 셰프들이. 근데 다 한국인들이세요. 만만치 않은 중국인, 또 뻑하면 빵꾸내는 멕시칸은 없더라고요. 아무튼 다들 한국 분들이시더라고요. 조금 제가 또 위안을 갖는 것은 6분들 중에 한 분은 40대, 두 분은 50대, 세 분은 60대 초 이렇게 계시더라고요. 또 한 분은 더더군다나 저보다 2살이 연배세요. 그래갖고 아유, 위안이 되더라고요. 제가 한 6년 가까이 전에 근무하던 직장에서는 제가 탑이었거든요. 나이가 많으니까 나이값도 해야 되고 아주 좀 초조하잖아요. 또 초라해지고, 저 나이에 말이야 자기 가게 하나 못 갖고 남이 머슴살이 하는 모습이 제 스스로 아유 좀 한심해 보인다고 그럴까요? 그런 생각도 하게 됐는데, 이 가게 오니까 60대 초분들이 세 분이 있어갖고 위로 아닌 <laughs> 위안을 갖게 되는 건 사실입니다.
그리고 또 저기 서버분들도 그 한국 그 여성분들 나이가 좀 드신 것 같더라고요. 그분 계시고 주방은 다 멕시칸이더라고요. 또 그 좀 특이한 것은 그 dishwasher는 뭐 쉽게 얘기해서 식당 일 중에서도 단순한 직업이죠. 최고로. 거기에 백인이 그 조금 나이 드신 분이 그 dishwasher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참 좀 희한한 가게네. 희한한 <laughs> 인원 구성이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물론 계속 뭐 저기 멤버는 체인지 되는 거니까요. 뭐 역시 그 옮기면은 제가 가장 두려운 게 그 메뉴 외우는 거거든요. 뭐 메뉴 <laughs> 한 70개 되더라고요. 롤이 한 70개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뭐 캘리포니아나 spicy tuna, crunchy shrimp, 뭐 rainbow, 뭐 caterpillar, 뭐 필라델피아 이런 그 제가 기본적인 롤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거는 뭐 빼고 한 10가지 정도 빼고는 한 60가지를 다시 외워야 되더라고요. 아, 정말. 물론 메뉴판에 다 써 있죠. 그러나 그 메뉴판에 그 적혀 있는 글자는 좁쌀만 하고 제 눈은 동태가 된 지 이미 오래전에 동태가 돼 가지고 보이질 않아요. 그게. 그렇다고 한 5, 60가지 되는 거를 제 공책에 크게 크게 적어서 볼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. 크게 크게 적으면은 여러 장이 나오잖아요. 여러 장 나오면은 뭐 똑같은 거죠. 느린 거나 여러 장 찾는 거나 뭐 옆에 사람 귀찮게 구는 거나. 아무튼 지금 3일째 되는 지금 현재는 옆에 그 동료가 이제 인사이드 뭐다, top에 뭐다, 소스 뭐다 이렇게 불러줘 가지고 제가 이제 그 말 듣고 이제 응? 최대한 빠른 기민이라는 동작으로 이제 만들고 있어요. 열심히 해야 되니까, 하는 모습 보여야 되니까요. 아이고 참, <laughs> 저도 모르게 아이 그런 소리가 나왔나 봐요. 이러다가. 그러니까 그 옆에 도와주시는 셰프분이 그걸 듣고, 아유 저도 그랬어요. 저도 아직도 저기 긴가민가한 롤이 있어요. 레시피 잘 못 외우는 롤이 있어요. 뭐 이렇게 위안을 해주더라고요.
그러나 그 위에 봐주는 거는 한 2주가 맥시멈이죠. 2주 지나면 이제 혼자 쳐내야 되는데 2주 넘어서도 이제 핫타임에 물어보면은 이제 짜증이 나게 돼 있죠. 아유, 뭐 하는 거야? 어? 스스로 알아서 해야지. 뭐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. 뭐 된장 냄새가 뭐 제 코에만 나는 게 아니잖아요. 다른 사람 코에도 된장 냄새가 나는 거니까. 아, 걱정해요. 그 걱정 하나 아주 지금 큰 걱정입니다. 대가리가 안 좋아갖고 애워지지도 않고 눈이 나빠서 보이지도 않고 그렇습니다, 지금 현재. <laughs> 아유, 참. 예를 들어서 이건 이런 거예요. 크런치롤 top에 알바코를 올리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 롤 이름이 선셋 롤이에요. 선셋. 선셋이라면 그 노을이잖아요. 노을. 응? 노을 하면은 이제 그 뭐 붉은색 아니면 이제 주황색이죠. 이미지로 색으로 따지면 주황색 아니면은 그 저기 빨간색. 응? 그런 거 그렇게 그 우리 관념의 이미지가 박혀 있잖아요. 그런데 이거 알바코를 올려요, 거기에. 어? 크런치롤 위에 알바코를 올려서 갈릭 머스타드 소스를 뿌립니다. 이게 이름이 선셋 롤이야. 어떤 거라도 이미지가 이렇게 맞아 들어가는 게 없어요. 응? 이게 왜 선셋 롤인가? 응? 아니 뭐 old man roll이라고 그러면은 뭐 어쩌면은 조금 이미지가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아니 선셋 롤에 왜, 응? 크런치롤 왜 알바코를 올리고 거기다 머스타드 소스를 뿌려? 이게 이미지가 전혀 이게 맞아 들어가는 게 없어요. 색깔도 안 맞고 뭐, 응? 선이면은 선자가 들어가면은 빨갛거나 뜨겁거나, 응? 그러니까 뭐 물론 저기 뭐 새우튀김은 뭐 뜨겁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걸 선자 붙일 정도로 그게 뜨거운 건 아니거든요. 응? 아, 그래서 아주 그런 종류의 그 롤이 한 60여 종류 되기 때문에 아유, 정말 곤욕스럽습니다. 어떻게 해요? 뭐 그 전 직장에서 견뎌내지 못한 업보죠 뭐. 근데 여기 멤버 구성을 보니까 다들 나이들이 좀 있어가지고, 나이가 있다는 것은 좀 이해폭이 넓다라는 뜻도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조금, 아휴, 모르죠. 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지금은 좋아요. 지금은 뭐 제 어리광을, 예, 기존 셰프분들이 이제 받아주는 꼴이죠. 응? 그래, 뭐 보름 후에 보자 하고 이제 받아주는 꼴인데, 지금 당장은 좋습니다. 당장 좋은 게 중요한 거잖아요, 사실은. 아휴, 그리고 또 3일째 되는 어제 팁을 100% 주더라고요. 아유, 다 뭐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요. 그러면서 100%를 또 팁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우가 드물거든요. 음? 이제 초짜 들어오면은 헤매니까, 제가 아무리 18년이라도, 응? 다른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그 기간을 일주일 주는 데도 있고 2주 주는 데도 있는데, 그래서 뭐 3일 만에 그냥 아유, 다 먹고 사는 건데요 뭐 그러면서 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이 들었다는 것은 역시 그 어떤 폭이 넓구나, 이런 식으로 제가 조금 안심이 됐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제가 60살에 또 한번 <laughs> 진안한 건 아니에요. 진한 건 아니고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봤다. 이 보고를 올립니다. 예, 들어가세요.